버들치와 얼룩, 동사리 등 어릴 적 개울가에서 물고기 잡았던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선 하천의 폭을 15m 폭으로 확장하고요. 도로 정비와 함께 다양한 생물이 살아 숨쉬는 건강한 하천으로 복원 중인 아중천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의 최대 수혜지가 될 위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500여 평의 넓은 면적으로 종교시설부터 대형 식당, 카페, 그리고 노유자 시설 등도 가능한 면적감 보여주면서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 40%를 보여주는 예쁜 위치에 착한 건폐율까지 갖고 있는 이번 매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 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왜망실. 이 지역 분들에게도 낯설은 지명이지만 엄연히 전주시의 일부분인 곳으로 아중저수지의 상류 지역이면서 빼곡한 산세로 임진왜란 당시 왜놈이 패하고 도망가지 못해 붙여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연 경관이 훌륭한 곳입니다. 눈에 담는 모든 것이 초록인 세상. 시내권과 가까워서요. 전원주택지로도 각광받는 곳이기도 한데요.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기존 좁은 하천의 범람으로 인근 농지가 침수되고 제방 도로가 위실되는 피해가 반복되면서 2022년부터 생태 하천 복원 사업 중에 있습니다. 곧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교량이 설치되고 벚꽃길, 생태 습지, 쉼터 등이 마련되어 아중저수지와 연계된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총 사업비 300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에 인접해 있는 500평이 넘는 넓은 면적의 주택이 있어 소개합니다. 그럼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두 필지의 토지인데요. 먼저 주택이 있는 1574제곱 476평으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연면적 185.76제곱으로요. 56.2평에 2층 주택과 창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1996년 3월 21일 사용 승인이 난 건축물로 조적조 시공하였습니다. 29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아마도 리모델링은 필수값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토지로 121제곱 37평의 대지에 연면적 18제곱 5.4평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 경량 철골 구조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1695제곱
513평의
두 필지 대지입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새가 하늘을 날면서 땅 위를 내려다보는 직부감으로 해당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 토지 위에는요, 주택과 근린생활시설이 함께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인수 후에 리모델링 하시거나 신축 계획에 따라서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 보이는데요. 이미 건축물이 있다는 건 당장의 활용도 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 땅의 진정한 가치는 513평이라는 넓은 면적, 그리고 건폐율이 40%라는 이점, 그리고 무엇보다 아중천 생태하천 복원 사업이라는 확실한 호재가 결합된 미래 가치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대형 부지를 찾으시는 사업가, 교회나 복지시설 부지를 찾으시는 분, 혹은 미래를 보고 선투자할 가치 있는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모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귀한 매물인 만큼 서둘러 저희 꽃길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셔서 현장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 내부 역시 현장 안내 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13평이라는 여유 있는 면적은요, 주차 문제 해결에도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주변 상권은 아직 규모 있게 형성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중천 생태하천 복원 사업이 완료가 된다면 유동 인구가 증가할 거고요. 자연스럽게 새로운 상권이 형성될 잠재력이 매우 높은 곳으로 새로운 hot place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인 셈입니다. 그럼 왜망실의 생태 하천 복원 사업의 최대 수혜지 매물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에 위치한 이번 매물은요, 토지면적 1695제곱미터 513평과 연면적 203.7제곱 61.6평입니다. 지목은 두 필지 모두 대지로 2층의 저택과 근린생활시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역은 자연 녹지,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 40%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매물의 가격입니다. 평당가 135만 원으로 매매가 6억 9천만 원입니다. 간혹 영상을 접하시고요, 저희 꽃길 부동산과 동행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방문하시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언제나 저희 꽃길 부동산과 함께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꽃길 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 꽃길에 큰 응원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늘 고맙습니다.